갑작스런 비트코인 눌림목이 발생한 가운데 어디까지 조정이 올지, 그리고 조정 동안 담아야 될 코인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눌림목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렸는데, 얘가 여기서 지금 보면은 이 고점끼리를 연결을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지금 몸통이 걸린 모습이에요. 이렇게 걸렸죠. 그래서 이 구간이 끝난 다음에 여기서 좀 버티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가는 케이스가 일 번이고, 두 번째는 조금 조정이 세게 와서 요 매물대를 쌓고 간 다음에 가는 게 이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은 일 번 가능성과 이 번 가능성 모두를 열어놓는 것이 좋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떨어지는 동안에 우리가 dominance에 대한 부분을 좀 체크해 볼 수가 있는데, 얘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dominance가 비트코인이 조금 추가 하락이 오면서 반등을 하는 구간이 딱 오면은 그때는 alt들이 올랐던 게 조금 더 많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마지막 쭈쭈 찬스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 비트가 오르는데 dominance가 더 떨어지면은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사실 dominance의 고점은 여기서 돌파하지 않는 이상 일단 이 지점이 거의 맞았고, 제가 여기서 이때 당시 영상을 말씀드리면서 dominance가 빠질 것 같으니까 오르더라도 올랐다 떨어지면 더 좋은데 안 오르게 되면 여기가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alt에 대한 얘기를 계속 드렸는데, 일단 alt가 실질적으로 잘 가고 있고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데, 일단 이더리움에 대한 이티에프가 지금 내일하고 모레 이렇게 앞두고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좀 기대감을 가지고 계속 이더리움 계열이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더리움 계열이라고 하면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뭐 아비트럼이나 그다음에 그 옵티미즘이나 뭐 이런 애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더 계열인 alt들, 제가 블러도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이제 멤버십 픽으로도 나갔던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 뭐 이엔에스에도 눌림 오면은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엔에스는 지금 업비트에는 이렇게 지금 있단 말이에요. 이더리움 네이티브 서비스가. 근데 얘가 눌림이 제대로 안 오고 있긴 해요. 그리고 이 비티씨 마켓에서 사면 거래 대금이 얼마 없기 때문에 이건 사는 거 아닙니다. 다른 거래소에 사셔야 돼요. 여기 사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렇게 보면 되고, 그러니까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들을 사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뭐 디센트럴랜드 얘네들도 이더리움 계열이죠. 엑시 인피니티 이런 것도, 이런 것들도 보면 되겠고. 그러니까 이런 정도까지 list up을 해서 여러분들이 눌림목 때 좀 담아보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더리움 계열 메타 끝나면 뭐 솔라나가 됐든 다른 뭐 아발란체가 됐든 아니면 더블유 디핀 쪽이 됐든 다른 섹터들로 돈이 순환할 가능성이 높아요. 뭐 디파이가 됐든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더리움 계열을 잡고 있다가 그 다음에 슬슬 익절하면서 그 분야로 갈아타면 돼요. 다른 섹터로. 그럼 그때 되면 또 어느 섹터 괜찮은지 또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항상 영상을 구독, 좋아요 뿐만이 아니고 알림 설정까지 해야 이걸 실시간으로 빠르게 빠르게 영상이 올라가자마자 볼 수 있다라는 거. 아침이든 낮이든 밤이든 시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코인은 굉장히 발동 걸림 빠르잖아요. 언제 그랬냐는 듯 지루했다가도 갑자기 출발하면은 빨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항상 알림 설정을 많이 해놓으시고, 쇼츠도 마찬가지로 알림 설정을 해놓으셔야 거기에 대한 알림을 빨리빨리 받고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되게 재밌는 게 시총 오억 달러인 투자자문사인 비아이를 통해서 암호화폐 모델을 고안했다. 그래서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이 기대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거는 얘네가 다수 대기업과 투자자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비공개 투자를 하고 있다. 근데 이게 지금 밝혀지길 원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옛날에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천이십 년 말인가요? 그때 테슬라가 비트코인에 대한 뭐 결제 지원을 한다는 등 투자를 한다는 등 이런 것 때문에 본격적으로 올랐듯이, 여기 보면은 메타와 같은 규모의 대형 아이티 기업이 내년까지 비트코인을 대차대조표에 추가할 수도 있다. 비트코인 강세장의 다음 촉매제는 일부 똑똑하고 중요한 기업과 의원이 비트코인을 매입했다는 사실을 대중이 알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계속 상승장이긴 한데 상승장도 어떤 식으로 가냐면 포물선 형태로 가지고 천천히 갔다가 갑자기 이렇게 가파르게 고각 상승이 일어나는 구간이 있거든요. 요때 보통 그 리테일, 소매 투자자들이 들어오는데 이게 촉매제가 바로 이런 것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대형 아이티 기업 같은 게 비트코인을 대차대조표에 추가했을 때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요때처럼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고각 상승을 일어나게 하는 재료는 그때인데, 그 전에 우리는 들어가 있고 매집을 해놓으면 이들이 들어올 때 펌핑이 나면 이들에게 던질 수가 있잖아요. 우리는. 그죠? 유동성이 활발해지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졸업자들이 던집니다. 이럴 때. 리테일들은 늦게 들어와가지고 후회하면서 졸업자들이 졸업할 때 이런 말을 해요. 어떤 말을 하냐? 음, 저는 한 코인을 오래 들어, 들고 있었고 이 코인을 저는 믿었고 이 코인의 가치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직하게 투자하세요 이래요. 근데 고각 상승할 때 우직하게 투자하면 어떻게 돼요? 다 물린다니까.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그러니까 졸업자가 나올 때쯤이면 여러분들 알트가 웬만하면 엄청나게 올랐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그래 이 사람이 그랬어, 이 사람 뭐 이래서 백억을 벌었어, 나도 이래서 백억을 벌어야지, 나도 늦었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 가장 빠른 때라 그래서 이러면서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이번엔 잘못 물리면 정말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이번엔 정말 닷컴 버블 같은 상승이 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닷컴 버블 끝나고 아마존도 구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고점 대비해서. 그때 당시 아마존도. 미래의 빅테크가 될 아마존도 그때 당시 떨어졌고 애플도 떨어졌고 엔비디아 떨어졌고 다 떨어졌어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떨어졌고. 그러니까 저는 코인에서 지금 알트코인 중에 살아남은 애들 중에 정말 실적이 좋아지고 혁신을 일으키면 빅테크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만큼 저는 비전을 좋게 보지만 다만 대부분의 alt가 그 과정에서 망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상승장이 끝나면 엄청난 하락이 와서 alt들이 쓸려 나갈 거다. 대신에 엄청난 하락이 오기 전에 산이 높아야 골이 깊잖아요. 그럼 골이 깊으려면 반대로 뭐가 돼야 된다고요? 산이 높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겁낼 게 아니고 엄청난 기회니까 눌림목 이런 거 올 때마다 진짜 기회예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눌리는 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아침부터 목이 터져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거래소에 들어오면 good. 그리고 비트코인의 올해 거래량이 미국 거래 시간대에 집중돼 있다. 이거 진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예전에는 뭐 중국이나 아시아가 코인을 주도한다 그랬는데 이게 이제 미국으로 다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뭔 소리를 하고 있냐. 얘네들이 이제 이티에프를 몇 개 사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도 블록체인 상에서 다 까지니까 이걸 좀 가리는 식으로 하려고까지 그런 식으로 바꾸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들이 핸들링을 하게끔 되는 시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상승장이 끝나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사 년 주기 사이클이라던가 뭐 반감기 사이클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맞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요번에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열심히 하셔서 돈 많이 벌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세요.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비트코인이 결국 이게 retest 자리가 맞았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dominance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alt 시즌이 오면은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본격적으로 alt장이 맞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상 alt장의 첫 번째 시작은 이더가 했어요. 역사적으로 다. 그 다음에 alt가 순환이 되는 거예요. 무조건 이더가 그래서 많이 가야 돼요. 지금 내가 alt가 이더장이 안 와가지고 이더 계열이 아니라 좀 늦게 가더라도 좀 덜 가는 것처럼 보여도 alt장이 이더가 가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더가 alt 대장이기 때문에 우리 대장 계속 그냥 앞으로 묵묵하게 직진하십시오. 제 거 안 올라도 됩니다. 끝까지 가세요. 이렇게 해줘야 돼요. 매일매일 기도해야 돼요. 제가 말했죠. 비트코인 dominance가 높아져야 alt가 많이 오르고 alt에선 이더가 많이 가줘야 alt가 많이 가는 똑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ETF 좀 연기돼가지고 기대감으로 계속 이더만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계속 빌어야 돼. 매일매일 기도하세요. 그냥 기도만 해야 돼. 할 게 없어. 왜? 우리는 저점에 다 사놨으니까. 그리고 익절까지 해놨으니까. 그리고 눌림목이 오면 또 살 준비도 됐으니까. 그렇게 가면 끝. 자, 연속 유입이 계속되고 있다. 지난 육, 육 일 동안. 실질적으로 육 거래일이면 육 일보다 더 많겠죠. 그래서 일 billion 유에스디가 비트코인으로 유입이 됐다. 미쳤다. 자, 그리고 이것도 제가 동의하는 거예요. 제가 시나리오 일, 이 시나리오를 첫 번째, 두 번째 시나리오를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그 다음에 alt들도 빛을 볼 거다. 그런 시나리오가 있다고 제가 그랬죠. 말씀, 말씀드린 대로 이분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더리움이 정말로 현물이 승인된다면 가격 수혜는 이더리움뿐만 아니고 그동안 이치, 에스이씨에게 증권으로 낙인 찍혔던 알트코인들이 아닐지 싶다. 그쵸? 맞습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 입금량이 급증하고 있어요. 자, 이때도 보면은 입금량이 급증한 다음에 많이 올랐죠.
이번에도 급증 많이 올라, 급증 올라, 급증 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출금 transaction 수가 미미했다. 이러한 추세는 암호화폐 현물 거래소에서 코인 거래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역사적으로 이러한 역학관계에서는 종종 시장의 단기 강세 또는 약세 움직임이 나타나며 이는 단기적으로 주목할 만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Good! 갑니다 그냥. 알트코인은 곧 포물선이 될 것이다. 가자! 펀딩! 이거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 음펀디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여러분들 무서워가지고 면 바로 오른 다음에 임마 왜 안 올라 이 새끼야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좋은 자리다. 어, 지금 보면은 아 왜 이때 안 샀지 이러잖아요. 이거 계속 반복이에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반복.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매매나 이런 것들을 할 때, 투자를 할 때 눈앞에 있는 상황을 가지고 모든 걸 보지 마세요. 그리고 대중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반대가 거의 맞을 가능성이 높구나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깔고 해야 돼요. 왜? 그러니까 돈을 소수만 버는 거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번에 소수가 됩시다. 다수가 되는 것이 아니고 소수가 됩시다. 그렇게 하면은 저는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리테일 투자자, 개미 투자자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지금이 뭐예요? 기회예요. 기관들은 이렇게 포모가 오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서 코인 집어넣고 막, 막 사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 몰래 산 거 막 들키고 싶지 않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외부에서는 뭐 코인 관심 없어요. 어, 비트코인 뭐 일억 찍었더니만 떨어지더만. 얼마 전에 제가 친구 한 명 만났는데 걔도 그러던데요. 보니까 비트코인 요즘 좀 떨어져서 재미없겠는데 이러더라고요. 야, 이게 떨어진 거야? 다시 올랐잖아. 이거 봐. 회복 다 했어. 보여주니까 어 그렇네 이러는. 관심 없어요. 그러다 나중에 코인을 들어오면 그 친구가 <laughs> 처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는 일단 들어오지 마라. 할 거면 지금 하고 아니면 너 들어오지 마라 절대. 내가 진짜 이런 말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빨리 가야 돼요. 지금 빠르게 빠르게 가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 들어오면 나가면 돼요. 아시겠죠? 뭐 내가 십 년 동안 장투할 거니까 난 계속 살 건데? 아우, no. 왜? 사 년 주기로 엄청나게 떨어지는 뭐 칠십, 팔십 퍼센트 떨어지는 그런 장에서 굳이 내가 왜 적립식을 하며 그 기간 동안 장투를 왜 그때 동안 하고 있으며 그럴 필요 없어요. 팔았다가 다시 사서 계속 눌리면 돼요. 꼭 세일러의 방법이 정답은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bullish megaphone 패턴이다. 이게 올라가면은 십팔만 달러까지 간다는데, 아이 뭐 제가 뭐 십이만에서 십칠만을 보고 있긴 하지만 여기 가면 좋고 이거 가면 더 좋고 뭐 이거는 뭐 좋죠. 저는 이 정도만 가도 만족이지만 사실 말만 이렇게 하지 속으로는 아 제발 십팔만 가라 이십만 가라 이러고 있죠. 당연히 속으로는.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뭐 더 오르면 더 좋은 건데 뭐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 게 인생이고 투자니까 이렇게 보수적으로 보는 것이 좀 맞다고 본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의 그 투자 성향이나 아니면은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려도 실제 접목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뭔가 매일 매매라는 걸 하기가 그리고 투자라는 걸 하기가 도움은 확실히 되는데 그래도 조금 더 구체적이고 디테일하게 아직 아유 그냥 아예 떠먹여 주세요. 제가 지금 밥상은 다 차려드리는데 밥상에 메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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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뭐 이거다 이거다 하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어떤 식으로 먹는 게 맛있게 먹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식사 방법을 알려달라. 그리고 아예 그냥 숟가락으로 퍼서 먹여줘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보여드린 대로 자, 코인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런 식으로 다 드리는데, 이더리움하고 블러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개미 털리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손절가를 별도 공지로 드린 거고, 마찬가지로 타겟이 다 같잖아요. 근데 요 위에 보면은 여기 손절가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손절을 하고 어떻게 진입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익절을 분할 익절로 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도 할 수 있게 제가 본 근거들이나 이런 것들도 다 브리핑으로 다 남겨드리니까요. 그리고 채팅방에 오시면 이거와 별개로 또 추가적인 꿀팁들을 제가 전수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되고 될 것 같다라고 하시면 제가 봤을 때 도움 많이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 통해서 멤버십 가입하시고, 유튜브 커뮤니티에 들어오시면 이 멤버십 전용 커뮤니티가 있어요. 거기서 이 텔레그램 브리핑방 주소와 카카오톡 소통방 링크 두 개가 있는데 두 가지 모두 들어오시고, 들어오실 때 여러분들의 유튜브 닉네임과 동일하게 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멤버십과 별도의 방에 선물방이 이렇게 있는데요. 선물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참 잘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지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기 보면 다 녹색 체크 표시죠? 계속 손절 안 나고 잘 가고 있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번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손, 선물할 때 좀 손실이 많았다거나 손절이 많았고 좀 꼬였다면 선물방에 도움을 받으면 되니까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선물방 가입 신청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멤버십방과 선물방은 달라요. 멤버십은 유튜브의 멤버십이고, 그리고 알트코인, 업비트에 대한 알트코인에 대한 그런 멤버십이고, 선물방은 선물에 대한 서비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